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누가의료기 미니 온돌매트로 따뜻한 캠핑. 30% 할인으로 포근함을 더하세요. 휴대하기 좋고 온열 효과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한일의료기 드림캐처 온열매트로 포근한 잠자리를 전자파 걱정 없이 안심하고 따뜻함을 누리세요. 할인 혜택으로 더욱 기분 좋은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한 겨울을 위한 필수품. 써브텍 온도조절기로 온돌 판넬을 똑똑하게 컨트롤하세요. 이 난방 기능과 전선 커넥터까지 무상으로 제공되니 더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넥스템 전기장판 조절기로 따뜻한 겨울 준비. 7단계 온도조절로 포근함을 더하고 국산 제품이라 안심. 합리적인 가격으로 따스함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경동나비엔 숙면 카본 매트로 포근한 잠자리를 24년 신형 싱글 사이즈로 딱 맞게 놀라운 할인가로 따뜻함과 편안.